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 이거 내복이거든요. 저가 여러분들을 하트, 여러분 하트 마음으로 내복을 입었습니다. 자, 잠깐만요. 됐어. 자, 선, 검, 아니, 검은 여기 있고 데드풀 또 꺼냈습니다. 아, 저번 영상 기억나시죠? 아니, 요거 안 꽂아줬어요. 요거. 그래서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 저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데드풀이 있죠? 아, 잠깐만요. 여기서 요거부터 여기부터 요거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으로, 잠깐만요. 요 부분으로 이렇게 꽉 끼워주고 여기를 이제 교정시켜줍니다. 교정, 이빨 교정합니다. 이제 자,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하더라? 잠깐만요. 컴퓨터에 확인하고 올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컴퓨터 확인하고 올게요. 잠깐만요. 네, 여러분. 저 모습을 지금 로블 해야지, 브롤스타즈 해야지, 뭐 이런 말 있는데, 뭐 오버워치 해야지, 발로란트 해야지, 뭐 이런 말 있는데, 지금 저는 네이버에 들어간다. 요거 거치, 예, 피규어 거치대죠, 여러분들. 맞죠? 맞다고 쳐주세요. 저는 이렇게 밑에를 보면서 합니다. 저는 아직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아서요. 거치대라고 치면 나오겠죠? 끼우는 방법이라고 쳐야 되네. 아, 진짜 주는. 아, 한번 볼게요. 따따라따따 따따라따따 따따라따따. 아, 이 한 명이 필요한데 누구? 들어간다, 들어간다. 가자. 아이씨. 아. 입으로 물어야 되나? 와, 진짜.
아, 진짜. 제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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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들어갔다. 와, 드디어 들어갔다. 여기. 아, 진짜. 이제 검 꺼내고 뭐 싸운다 뭐 그런 느낌. 아, 드디어. 아, 이거 여러분, 하나 충격적인 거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은 충격적은 아닌데, 여러분, 뭐야 이거 먼지가 있네. 여러분 없을 때 이거 했잖아요. 여기 부사졌어. 사장 줬어? 자, 일단 다시 검을 끼우고, 오늘 또 제가 이것만 가져왔겠습니까? 이건 불량이죠. 자, 일단 상자 안에 넣어놓고 정리는 좀 똑바로 해야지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 막 쑤셔놨습니다. 저는 비밀의 통으로 넣어놓고, 자, 이제 꺼내겠습니다. 짜잔! 잠깐만요. 또 안 가지고 온 거 있어요. 짜잔! 겁나 큰, 잠깐만, 이 화면에 아, 됐다. 짜잔! 얘는 그냥 바로 보이네. 이렇게 딱 막으면서 내 얼굴도 좀 지켜주고 그런 마인드죠. <laughs> 너무 이거는 내 얼굴이 왜 이렇게 이상하지? 아, 이거 거울로 보면 괜찮거든요. 화면에 왜 이렇게 지독지독해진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다음에는 멋진 이걸 피규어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과연요. 자, 다음 아이언맨. 뭔 소리라고요? 예? 뭔 소리냐고요? 자, 여기 요 모양 있죠? 저도 똑같이 잉. 전 던지는 걸 좋아해. 오, 얘는 이렇게 되네. 오, 유연해. 한번 딴 것들도 한번 해볼게요. 자, 아이언맨도 이렇게. 오, 안 돼. 얘도 안 돼. 그냥 안 벌려줘. 그럼 제가, 오, 얘만 스파이더맨이니까 이렇게 되나? 아니, 캡틴 이것도 있거든요.
안 돼, 이것도. 조금 조금 됐는데. 그래도 얘도 방패인데 부러졌어. 응. 자, 우리의 주인공 친절한 니오 스파이더맨. 와, 복근. 저가 스파이더맨은 진짜 좋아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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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좋아해. 좋아한다고. 초점이 안 잡혀. 여러분, 갑자기 배터리 갑자기 충전 갑자기 뭐 어떻게 하라고 해서 잠깐 초점이 안 잡혔습니다. 아니, 복근 보이죠? 이렇게 뭐 봐봐. 슈트리보도 복근이 보이잖아. 얼마나 복근이 있는 거야. 복근이 있어서 보이는 거 아니냐고. 그걸 나 왜 그걸 나한테 지금 짱내는 거야? 나는 맛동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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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어디 있어? 아, 힘들어. 아, 여기 촬영하는 게 힘들었나? 자, 아이언맨도 이제 보여드릴게요. 차근차근. 예. 욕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손으로도 이렇게 날 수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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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날렸다. 아, 방금 누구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아이언맨은 뭐 여기 디테일한 부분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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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 욕 욕 욕 욕 안 해요, 저. 여기 신발도 디테일한 거 보세요. 아니, 그 막 그 아이언맨 1 보면 이렇게 해서 막 걸어오면서, 아, 마크 5, 아니 4, 4에서 이렇게 막, 아, 7인가? 거기서 막 이렇게 해서 인공지능 안 아프게 이렇게 막 여유롭게 막 이렇게 빼주고 막 그런데 전 아이언맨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스파이더맨, 저는 스파이더맨도 재밌게 봤어요. 캡틴은 안 봐. 우와! 아우, 박았어.
아, 머리 왜 이렇게 호빵 같냐? 어이, 야, 착. 착. 잠깐만. 얘는 뭐 딱히 뭐 별거 없어요. 별 하나랑, 아니, 그 마블 보면 캡틴이 또 엔드게임에서 유리 안 되잖아. 슈트를 이제 꽉 쪼, 아니, 이거를 더 방패인가? 그거를 더 꽉 조여서 막 싸우려고 하는데 그때 막 닥터 스트레인지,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뭐 등등등등등등 막 나오면서, 아, 아이언맨이 왜 나왔지? 살았는데? 자, 겁나 큰 거 오실게요. 역시 요거랑 요거랑 요거에 비해선 이게 제일 낫다. 이게, 아, 짜증난 것 같아, 짜증난 것 같아. 이것도 어차피 요거랑 기능 똑같은데, 요거, 왜 이러, 기억. 요거는 기억이 안 됩니다. 엄마, 엄마. 시절이도 또 해야 돼요. 아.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잠깐만요. 치우고 올게요. 잠깐만요. 치웠다. 우와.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 하트. 여러분 지금 오늘 날짜가 촬영 날이 1월 1일이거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큰 절이라도 한번 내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다시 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컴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